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하지만 때로는 헷갈리는 개념, 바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집을 구하거나 이미 살고 있는 분들께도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될 거예요. 우선 대항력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쉽게 말해 임차인이 계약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그 집에서 계속 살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해요. 만약 집주인이 바뀌거나 집이 경매에 넘어가는 상황이 발생해도 임차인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계속 살 수 있거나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게 될까요? 대항력을 가지려면 몇 가지 중요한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는 주택임대차 계약이어야 합니다. 둘째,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여기서 주택의 인도는 실제로 그 집에 들어가서 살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고, 주민등록은 전입신고를 통해 그 집에 거주하고 있음을 공식적으로 증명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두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춘 다음 날 0시부터 대항력이 발생해요. 예를 들어 2024년 5월 1일에 이사를 하고 바로 전입신고를 마쳤다면 대항력은 5월 2일 0시부터 생기는 거죠. 만약 5월 1일에 전입신고를 하고 5월 5일에 이사를 했다면 이사한 날인 5월 5일이 아닌 전입신고 다음 날인 5월 2일 0시부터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전입신고를 할 때는 등기부등본을 꼭 확인하세요. 혹시 계약 전에 이미 다른 권리근저당, 가압류가 설정되어 있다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대항력은 임차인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집주인이 바뀌어도 경매에 넘어가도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되니까요. 하지만 대항력을 갖추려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조건을 반드시 기억하고 실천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